한 주간 동안의 6.25를 위한 구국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많이 참석하시고 함께 기도한 시간 하나님의 기쁨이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찬송을 한 장 더 드리고 제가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는데, 우리 찬송가에 없는 미국 개혁 찬송가사 반주자 방송실 준비됐으면 화면 주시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다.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네. 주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니 죽음 권세 이기신 우리 구세주. 예수 안에 굳게 뭉친 하나님 자녀들, 이 세상을 주님 나라로 만들어 가세. 우리 생명도 주님의 것이니 주님 다시 오시면 영광 누리리. 주의 자녀 한 몸 되어 진리에 살면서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을 전파합시다. 감사 찬송을 주님께 드리리. 예수님의 공로로. 한 번 더 1절부터. 예수님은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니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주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죽음 권세 이기신 우리 구세주. 예수 안에 굳게 뭉친 하나님 자녀들, 이 세상을 주의 나라로 만들어 가세. 우리 생명도 주님의 것이니 주님 다시 오시면 영광 누리리. 주의 자녀 한 몸 되 진리에 살면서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을 전파합시다. 감사 찬송을 주님께 드리리. 예수님의 공로로 받아 주소서. 할렐루야. 이 시간의 제목을 6.25 전쟁이 주는 교훈, 한 주간 동안에 6.25 관련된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금년 6월 25일 오늘은 6.25 전쟁 발발 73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6.25는 분명히 남침이었습니다. 최근에 북침이다, 이제 용어에 착각을 해서 그렇게 표현한다는 이야기도 있긴 합니다. 물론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가르치지 못한 우리 어른들의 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6.25 전쟁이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꼭 우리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제5편 6절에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느니라. 하나님 여호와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싸우기를 좋아하고 시비를 많이 걸고 피 흘리기를 좋아하고 거짓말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신다. 우리 성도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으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 국토가 파괴되는 전쟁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학교, 병원, 공장, 도로, 교량 등 무수히 파괴가 됐습니다. 2122개 교회가 전쟁으로 없어졌습니다. 2000개가 넘는 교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때는 목회자가 지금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 목사, 또 강도사, 전도사까지 다 포함해서 10만 명 전후 된다고 봅니다. 그때는 숫자가 그렇게 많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목회자 중에 539명이 학살당했다. 통계가 그렇습니다. 6.25는 국가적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후퇴하게 된 무서운 사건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147편 3절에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삼매시는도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상심한 자를 고쳐주시고 삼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이 이르게 됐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6.25는 상상할 수 없는 아픔이지만 이 아픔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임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고통당하시는 분 있습니까? 시험 만난 분 계십니까? 시험 만나셨거든 그 순간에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찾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세요. 6.25 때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놀랍습니다. 6월 1950년 6월 25일 주일 새벽 4시에 남침을 합니다. 그런데 6월 26일 전쟁 발발 하루 만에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 철수를 촉구하는 결의안이 채택됩니다. 이 참 하나님의 은혜. 단 하루 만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6월 28일에 유엔군 참전 결의를 하게 됩니다. 6.25 전쟁이 일어난 지 불과 4일 만에 6월 29일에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 장군이 저 멀리 미국 땅에서 비행기를 타고 수원 임시 비행기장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이 드디어 성공을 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여러 차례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전술 전략가, 전술의 전문가들이 인천 상륙작전은 5,000분의 1도 성공할 확률이 없습니다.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셨다. 믿습니까? 사람이 5,000분의 1 확률이 없고, 아니 10,000분의 1 확률이 없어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50년 9월 28일 수도를 수복합니다. 탈환합니다. 세계 16개국의 군대가 파견됩니다. 세계 48개국에서 의약품, 생필품, 각종 국민들의 피해 중에 필요한 물품, 자원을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전쟁 때문에 미군 사망자가 얼마였느냐? 54,246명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실종자가 8,177명, 포로된 자가 389명이나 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와 법도를 배우게 되었도다. 전쟁 중에도 목숨을 잃고 전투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 이 말입니다. 고난이, 이 전쟁이 없었다면 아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가 되었을런지도 누가 감히 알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오늘 본문 역대하 20장 15절 본문 한번 띄워주세요. 한 번 더 합독하고 말씀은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힘차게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합니다. 뭐라고? 너희에게 이 말씀하시기를 큰 무리들, 큰 무리들, 장정들 무장하고 총칼을 들고 핵무기를 가지고 덤벼들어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왜? 전쟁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입니다. 근데 러시아에서 용병이 갑자기 일어나서 내전 아닌 내전까지 지금 벌어지게 된 상황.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크라이나는 전쟁이 나면 단 이틀 만에 함락되고 말 것이다. 모든 전술 전략가들이 그렇게 판단했어요. 러시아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침공을 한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 아니다. 사람의 손에 달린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세계 열방국 가운데 끼어서 오늘까지도 인간적으로 판단하면 힘들고 어려운 역사를 지나왔지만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선교한국, 통일한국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으니 그 일이 하루속히 우리 시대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